마포, 용산, 여의도의 가치가 모이는 하이엔드 라이프의 시작. 그 창대한 시작을 함께할 압도적 개발의 중심 프리미엄 주거 명작 에이크로아이트 마포, 용산 서울역과 가장 가까운 마포에서 공덕역세권 마지막 하이엔드급 오피스텔. 에이크로아이트 마포를 만나보세요. 프리미엄 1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개발 호재. 에이크로아이트 마포는 마포구와 용산구, 중구 등 서울의 주요 도심에 둘러싸인 위치라 단연 최고의 입지라 할수 있습니다. 따라서 인접한 용산, 서울역 등의 개발 호재에 따른 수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고 38층 높이의 전시, 호텔, 업무복합시설 5개 동이 조성될 서울역 북부역세권 개발사업이 주목됩니다. 도심 중심권 최초로 2천 명 이상 수용할 수 있는 국제회의장과 전시장을 갖춘 컨벤션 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 2026년 준공 예정으로 사업비만 1조 6천억 원에 달하는 대규모 개발사업입니다. 그동안 강남 지역에 편중되어 있던 컨벤션 센터가 도심 중심권에도 조성될 예정으로 완공 시 강남 지역까지의 지역 균형 발전과 더불어 인프라 확산 및 확대 효과까지 거둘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과 더불어 서울역에서 용산역까지 이어지는 철도 지하화 사업이 예정되어 있어 철로가 없어지는 지상부는 용산공원까지 이어지는 녹지공원이 조성될 예정입니다. 서울역까지 도보권 거리로 가까이 있어 같은 인프라를 공유할 수 있는 에이크로아이트 마포의 분양 소식에 마포와 공덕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재개발 사업이 진행되면서 주변 입지가 좋아짐에 따라 에이크로아이트 마포의 프리미엄도 상승하게 됩니다. 에이크로아이트 마포와 매우 인접한 용산에서도. 국제업무지구 개발과 연계한 대규모 재개발 사업이라는 호재가 있는 만큼 에이크로아이트 마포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전망입니다. 여기에 신안산선, GTX A, GTX B 등공덕력과 서울역을 중심으로 한 철도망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 인프라도 더욱 확충될 예정입니다. 신안산선은 안산에서 여의도를 연결하는. 1단계 사업이 현재 공사 중이고 여의도에서 공덕역을 거쳐 서울역 구간을 연장하는 2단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덕역과 서울역 사이에 만리제역을 추가하는 사업이 타당성 추진 중에 있습니다. 만리제역 사업이 가시화되면 도보 1분 이내에 초역세권으로 변모할 전망입니다. 이처럼 에이크로아이트 마포는. 마포 재개발 비전과 함께 서울역 북부 역세권 개발, 용산의 개발 호재, 교통 호재까지 품은 개발 비전의 수혜지입니다. 프리미엄 2, e, 풍부한 직주 근접 배우 수요. 펜타 역세권에 위치한 에이크로아이트 마포는 도보로 이용 가능한 지하철 노선은 물론 공항철도와 KTX 총 8개의 노선이 지나갈 만큼 교통 측면에서 최고의 입지를 자랑합니다. 강남, 강북, 어디든 빠르게 연결되는 도로망까지 갖추고 있으며, 광역버스를 포함한 다양한 버스 노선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의 대표 업무직으로 빠르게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직주 근접성이 탁월합니다. 이를 증명하듯, 마포는 서울시 내에서도 직장인 수가 많은 지역입니다. 뿐만 아니라 인근에 대학들도 자리해 교직원 및 재학생들이 많아 일리인 가구, 비즈니스 등 직주 근접 배우 수요 또한 풍부합니다. 프리미엄 3 이미 갖추어진 훌륭한 생활 인프라 도심 속 힐링이 가능한 자연환경과 공원이 다수 있어 충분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크로아이트 마포 주변에 영화관 시장과 대형마트, 관공서, 초중고교 등 인프라 또한 풍부합니다. 이처럼 에이크로아이트 마포는 반경 1km 내에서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교통, 미래 비전, 생활 인프라의 트라이앵글 혜택을 갖춘 마포의 새로운 프리미엄의 랜드마크 에이크로아이트 마포 오피스텔은 85실로 구성됩니다. 일부 세대에는 복층 설계를 통한 넉넉한 수납과 효율적인 공간 분리가 가능한 혁신 설계를 적용하였습니다. 여기에 전세대 3베이 평면 설계를 적용하여 조망권 및 일조량도 충분하며 내방 쇼파에 앉아서 바라볼 수 있는 특급 남산 조망뷰까지 내지 옥상에서 일상 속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캠핑장을 적용하여. 도심 속 힐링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남산을 파노라마로 조망할 수 있는 루프탑 캠핑장은 에이크로아이트 마포의 자부심이 될 것입니다. 또한 스크린 골프장, 피트니스 센터를 조성하여 건강한 삶과 취미를 함께 할수 있고 호텔식 발레 파킹 서비스가 제공되어 하이엔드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마포는 꿈꾸지 못했던 마포가 기다려온 New Premium Landmark. A.CROITE Mappo.